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좀 슬픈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대한민국을 국적을 취득한 탈북민들 가운데 74명이 지금껏 중국 공안에 체포돼서 강제 북송이 되었고 또 처참하게 살해되었다는 이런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당시 중국 현지에서 대한민국 여권을 내보이면서 불법 체포에 격렬하게 저항을 했지만 결국 총격을 받게 되고 개머리판으로 얻어맞으면서 강제로 지금 납치되어서 끌려갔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들은요, 이렇게 사람을 죽여놓고서 죽은 시신도 돌려주지 않고 있는 이런 만행을 벌이고 있는데, 이게 바로 김정은이가 있는 북한 괴뢰 전체주의 독재 정권이 되겠습니다. 지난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종료된 직후에 중국에 머물고 있었던 600여 명의 탈북민들이 강제로 지금 북송이 된 사건이 발생을 하였습니다. 그런 가운데 국제사회에서 이런 중국의 반인도 범죄를 규탄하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했던 탈북민들 가운데 70여 명이 이미 북송이 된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고 커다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자, 프리덤 조선은 지난 10월 16일부터 탈북민 인권단체 연합의 협조로 중국을 마지막 행선지로 해서 사라져버린 탈북민 74명의 명단을 확보를 하였고 중국 공안의 체포와 강제 북송 경위를 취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취재 과정에서 함경북도 무산 출신의 김성국 씨 1969년생과 함경북도 청진 출신의 함성찬 씨 1954년생은 중국 연길 지역을 여행하던 중 중국 공안에 긴급 체포가 되었고 북한 괴뢰의 보위부에게 개별적으로 북송되었던 사실이 확인이 되었다 합니다. 피해자 김성국 씨 가족 증언에 의하면 김성국 씨는 2004년 2월 대한민국에 입국해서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하였고 2006년 10월 10일 인천공항에서 중국으로 출국을 한 끝으로 결국 돌아오지 못했다고 합니다. 김성국과 함께 중국 여행을 함께했던 중국인 동료 2명은 다음과 같이 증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공안은 중국 공안이라는 게 중국 경찰을 얘기합니다. 연길공항에서부터 김성국 씨를 추적, 미행하였고 연길 시내를 벗어난 틈을 타서 무장특공대들을 급파해서 긴급 체포를 했다. 체포 현장에는 북한 보위부 요원도 포함이 되어 있었다. 김성국은 공안 특공대원들에게 대한민국 여권을 내보이며 불법 체포에 격렬하게 저항을 했다. 공안 무장대원은 가슴 아래 부위에 총격을 가했고 쓰러진 김성국의 손과 발을 포승줄로 묶어 차에 실었다. 차는 곧바로 북한 지역 남향세관으로 향해 체포 당일 북송이 되었다.
자, 저는 이런 보도를 보면요, 중국인 동료 2명이 누구였을까요? 보나마나 조선족 2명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때 유의해야 될 게 조선족이에요. 조선족들은 빨대를 세 군데를 꽂습니다. 북한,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 꽂아놓은 빨대에서 단물이 나올 때만 그 빨대를 빨아당기는 아주 비열한 습성이 있는데, 저는 중국인 동료 2명이 아니라 중국인 동료 2명이 아니라 중국인 배신자 2명이 이 김성국을 북쪽으로 넘겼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2006년도 10월 13일 김성국의 북송 사건에 대해 당시 북조선에 있었던 함경북도 무산 출신 탈북민들은 김성국은 남양세관으로 북송된 지 3일 만에 죽었습니다. 무산 보위부는 무산에 있는 부모들에게 아들이 죽었다는 통보만 해주고 시신조차 돌려주지 않았다고 증언을 했다고 합니다. 또한 함경북도 청진 출신 함성찬 씨도 2017년 2월 중국 공안에 의해 긴급 체포되어서 북측 보위부에게 북송되었고, 함경북도 청진시 도보위부 반탐처 구류장에 수감된 사실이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정착하고 있는 함씨의 아들들은 그 이후 아버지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고 여권을 발급받아 중국을 여행 목적지로 출국했다가 사라진 74명의 탈북민들 중 대다수는 위와 같은 중국 공안의 불법 체포에 의해 북괴 보위부에 북송됐다는 것이 피해자 가족들의 증언이라고 이렇게 언론에서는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는요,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즉, 74명이 사라졌다는 건요, 이들이 정상적인 어떤 무역이나 다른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북쪽에 있는 남겨두고 온 가족들, 부모 자식들에 대한 그 어떤 연결점을 찾고 또 그들에게 돈을 보내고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 대부분 왔다 갔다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들의 중간 역할을 해주고 있는 조선족들을 유의해야 되는데, 조선족들을 우리 편이라고 착각한 그런 곳에 의미가 있겠죠. 그 의미란 결국 본인의 인생을 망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중국과 북한의 국경 지역을 저 역시 안 가봤겠습니까? 제가 그 지역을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선 반드시 지켜야 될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즉, 물어보면 나는 모른다. 들어봤냐고 하면 듣지 못했다. 보았냐면 보지 못했다 하고 철저하게 부정을 하는 삼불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절대 그 지역에서는요, 과신을 해서는 안 됩니다. 본인의 역량을 과신했다가는요, 반드시 사고가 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중국 공안과 북한 괴뢰의 이런 그 짐승만도 못한 행태에 대해서 탈북자들은 중국 러시아 지역에 절대로 가지 말아야 된다는 댓글과 함께 또 민주당과 문재인, 이재명이 추정하는 좌빨들아 정신 차려라. 전화되면 쥐도 새도 모르게 죽임당할 수 있다. 이런 댓글도 있고요. 또 돼지만도 못한 공산당 놈들 엄연히 대한민국 국민을 체포해서 북송했다니 기가 차네요. 가족들은 흑흑흑 탈북민들 다른 나라로 나가지 마세요. 또 다른 댓글은 엄연히 대한민국의 국민이다. 북한의 돼지를 참수해라. 또 다른 댓글에서는 중국과 북한 정권을 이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한다. 미친 개는 모두 죽여야 세상이 조용해진다. 또 천멸 중공. 이런 댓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의 국적을 취득한 탈북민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이렇게 생을 달리해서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탈북민들을 우리가 보호도 해야 되지만요, 제대로 안내도 하고 선도를 해야 됩니다. 자, 그 일을 누가 해야 될까요? 국가정보기관에서 이들에게 비밀 업무를 담당할 수도 있게 하겠지만 이들을 잘 지켜줘야죠. 잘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대한민국의 군대나 국가정보기관에서는 이처럼 그 생명을 죽기를 각오하고 북쪽을 탈출한 이런 탈북자들을요, 한국에 오게 되면 이 사람들을 상대로 소위 정보장사를 하려고 합니다. 돈을 빼먹는 거죠. 자, 어떻게 돈을 빼먹는지 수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북한에서 탈출해서 온 사람이에요. 보니까 북한에 연고지도 있고 아는 친구들도 있고 여기저기 기관에 접근할 수 있는 그 접근 인맥도 있어요. 그럼 이 사람한테, 자, 예를 들면 북한의 원자력 연구소, 북한의 군사과학연구소, 북한의 어떤 어떤 지역 이런 데 대한 첩보를 수집할 것을 지시를 해요. 그리고 천신만고 끝에 위험을 무릅쓰고 이 탈북한 사람이 자기 친구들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 돈을 써서 이런 자료들을 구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한민국의 공작 업무에 종사하고 있는 그 비밀기관에 있는 사람이나 군 정보부에서 뭐라 그러냐면 그거 우리가 여러 통로로 지시를 내렸는데 이미 왔어. 별로 그 첩보 가치가 없어. 그러니까 지난번에 내가 500만 원 주기로 한 거 그냥 100만 원만 받아가. 그리고 그 죽을 고생을 하고 온 사람한테는요, 그 사람이 자기의 개인 돈을 쓰고 뭐 했어도요, 전혀 그런 거 보상 안 해줍니다. 그리고 원래 책정된 500만 원 중에서 100만 원만 주고 400만 원은 in my pocket에서 그 담당관이 꿀떡 착복을 해버리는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을 저는 수도 없이 보아왔습니다. 어디서? 제가 일했던 저의 고향 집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그 비밀 공작 사업을 하더라도요, 기본적인 인륜과 양심과 도덕이 결여되어 있는 애들은요, 절대로 그 일을 맡겨서는 안 돼요. 한 번은요, 가지도 않았고 공작원으로 채용된 사람이 없는데 가공의 인물 하나 만들어서 누가 다녀왔다 어쨌다 하면서요, 소설을 써서 공작금을 받아서 착복했던 놈이 있었어요. 그 놈은 그 착복한 돈을 가지고 주말이면은 국장, 부국장 이런 사람들을 모시고 다녀서 골프 접대를 하고 술 접대를 하고 심지어는 계집 접대까지 하는 이런 짓을 하면서 진급을 하고 그렇게 생을 이어왔었는데 결국에 그것이 들켜서 나갔죠. 파면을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그때 파면까지는 안 되고 그냥 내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놈하고 같이 해먹었던 놈은요, 용케 빠져나가지고 국장까지 해요. 지부장까지 해요. 그러고 나서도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이 통용이 되고 이런 것들이 벌받지 않는 바로 그런 사회가 대한민국 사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대한민국이 정확한 국가, 국가다운 국가, 제대로 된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요, 바뀌어져야 됩니다. 바뀌어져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양심을 되찾아야 되겠죠. 자, 지금 법도도 없어졌어요. 법도 없습니다. 규칙, 예의 범절 어디가 있습니까? 즉, 그냥 공부도요, 외국 나가서 공부하고 있으면 그게 가장 뛰어난 놈이 되고, 또 국내에서 공부한 애들 가운데서는 고시 같은 거 붙으면 걔네들이 또 영특한 인재라고 참 추앙을 받게 되는, 그리고 나아가서는 그것들이 온갖 사회에 폐악질을 하고 부정부패에 관여를 하고 정말 대한민국을 썩어 문드러지게 만들어지는 게 바로 그와 같은 좋은 대학 나오고 고시 붙고 한 이런 애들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서울대학교 카르텔이 사라져야 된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출신이나 일류대학 출신의 법조 카르텔, 이것들은요, 그 악행과 만행이 이제는 도를 넘어섰습니다. 때문에 반드시 이런 대한민국의 가장 큰 범죄 조직, 법조 카르텔 이런 조직은요, 반드시 제거돼야 됩니다. 이 땅에서 사라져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것이 오늘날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지금 북쪽에 가서 사라져버린 대한민국 국적의 탈북민들의 이런 애달픈 이야기를 좀 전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